My head feels like a fountain overflowing, going upside down. Ah, ah, giving me more heart sky higher than mountains. Kinda love could turn me inside out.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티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엑스바디 기능성 슬리퍼 헤이포즈인데요. 요즘 현대사회인의 가장 큰 고민은 불균형한 자세로 인한 틀어진 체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불균형한 자세로 오래 있다 보니까 허리가 휘거나 골반이 틀어진 분들 많으실 텐데요. 착용만으로도 체형을 바로잡을 수 있는 아치, 아치 서포트 인솔인 슬리퍼 헤이포즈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이포즈 슬리퍼를 언박싱 해봤는데요. 발바닥 부분에 아치형 형태가 눈에 확 띄더라고요. 이게 바로 체형을 바로잡는 아치인 아치 서포트 인솔이라고 합니다. 바로 잡힌 아치는 균형과 정렬을 회복하여 체형과 자세를 바로잡아준다고 하는데요. 헤이포즈 슬리퍼는 보시는 것처럼 toe-off booster, air arch, heel cup 삼 단계로 신기만 해도 체형을 바로 잡아준다고 해요. 발바닥 쪽에도 아치가 있는 게 보이시죠? 제가 사무실에서 신던 슬리퍼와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헤이포즈 슬리퍼를 신어보겠는데요. 착용감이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리고 신자마자 몸에 체중이 분산되는 느낌이 들었고 발끝부터 발바닥까지 이 슬리퍼가 편하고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발을 앞뒤로 기울였을 때 갑작스러운 충격도 흡수해줄 것 같은 쿠션감도 느껴졌어요. 이게 바로 제가 원래 사무실에서 착용했던 슬리퍼인데요. 솔직히 이런 슬리퍼 여성분들 진짜 많이 신으실 거예요. 제가 신는 분들 정말 많이 봤거든요. 왼쪽이 헤이포즈 슬리퍼이고 오른쪽이 일반 슬리퍼인데 발쪽 안에 그림자 보이시나요? 헤이포즈 슬리퍼는 아치 형태 때문에 그림자가 지는데 오른쪽은 거의 평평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솔직히 밖에서 신는 것보다 사무실에서 신는 시간이 더 오래 되잖아요. 밖에서 이동하는 거는 많아봤자 세네 시간 정도인데 사무실에서는 거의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은 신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내 발에 편하게 신는 슬리퍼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제가 왼쪽은 일반 슬리퍼를 신었고 오른쪽은 헤이포즈 슬리퍼를 신어봤는데요. 착용감이 정말로 너무너무 달랐습니다. 일반 슬리퍼는 그냥 평평한 바닥에 서 있는 느낌이 들었고 헤이포즈 슬리퍼는 에어 아치가 발을 바로 잡아주고 몸을 좀 더 편하게 펴주고 부드럽지만 안정적인 쿠션이 발 뒤꿈치까지 감싸주는 느낌이 들어서 하체를 견고하게 지지를 해주더라고요. 그리고 일반 슬리퍼를 신고 똑같이 발을 앞뒤로 기울여 봤는데 충격을 흡수할 만한 그런 쿠션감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헤이포즈 슬리퍼가 발 전체를 안정적으로 감싸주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래서 일을 할 때 실제로 신어봤는데요. 제가 일을 할 때 이렇게 촬영해본 게 처음이라 저도 제가 일할 때 자세를 처음 보게 됐는데 발이 정말 가만히 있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자세를 똑바로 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자세를 똑바로 하고 있지 않았구나라는 걸 느끼게 됐고, 그래서 더더욱 우리가 신기만 해도 체형을 잡아줄 수 있는 헤이포즈 슬리퍼를 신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실외에서도 한번 신어봤는데요. 제가 예전에 슬리퍼를 좀 질질 끌고 다니는 편이었는데 헤이포즈 슬리퍼를 신고 나서는 질질 끌지 않게 되더라고요. 이게 세이프 어퍼 때문인데 푹신하고 견고한 소재로 발등을 견고하게 감싸주어서 슬리퍼 끌림 현상과 발목 꺾임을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책상에서 일을 하다 보면 가끔 저는 발목을 꺾을 때도 있었었는데 아무래도 이것까지 교정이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발에는 거의 모든 신경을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해서 발이 피곤하면 몸이 피곤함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그러니 이제 우리 지금부터라도 내 발을 위해서 헤이포즈 슬리퍼 신어보는 거 어떨까요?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